반갑습니다. 어설픈 집사 한결입니다. 오월 십팔일 수요일 밤 아홉 시에 월드클래스와 개벤져스의 경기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예고편을 분석을 해보고요. 관전 포인트를 살펴본 다음에 포지션별 전력을 분석하고 그 결과 경기 결과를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본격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월드클라쓰 대 개벤져스의 예고편 영상을 분석을 해보면요. 월드클래스는 시즌 일 때 프랑스 출신 엘로디가 골키퍼를 담당했는데요. 땅볼에 실점을 많이 하는 약점이 있어서 콜롬비아 출신 캐시가 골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엘로디보다는 실력이 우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느 정도 선방이 예상이 됩니다. 예고편 영상을 보면은 멕시코 출신 나티가 어느 정도 킥력을 보유하고 있고 패스도 되고 해서 사오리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줄 만한 선수로 예상이 되고요. 발레 경력이 있는 스페인, 스페인 출신 라라는 몸싸움이 상당히 좀 좋고 피지컬이 좋은 걸로 보입니다. 기존에 에이스 사오리가 있고 에바 선수도 수비력이 있기 때문에 시즌 일에 비해서는 크게 실력이 향상되어서 B조는 그야말로 죽음의 조다. 강자들이 몰린 조로 예상이 되는데요. 단지 월드클래스는 킥력이 좋은 선수가 없어서 사이드 아웃 때 중간 커트가 되어 역습을 허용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고편에 김민경 선수가 몸싸움을 이겨내고 슛을 하였는데요. 그건 아마 골문을 벗어날 걸로 예측이 되고요. 김승혜 선수가 아주 멋진 슛을 날렸는데 그건 아마 골키퍼 오른발에 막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월드클라쓰의 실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지 하는 거고요. 특히 새로 영입된 골키퍼 캐시, 발레 경력이 있는 라라 선수, 최연소 선수인 나티 선수의 활약 정도입니다. 만약 개벤져스가 이 승을 한다면은 A조에서는 서로 일 위를 피해서 이 위를 하려고 하는 맥빠진 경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월드클래스가 이긴다면은 B조에는 과연 사 강에 어느 팀이 올라갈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사오리 오나미의 에이스 대결, 그리고 김혜선, 사오리의 스피드 대결도 볼만할 것으로 보입니다. 몸싸움에서는 밀리지 않던 김민경 선수와 김혜선 선수가 라라라든지 월드클라쓰 선수하고는 과연 몸싸움에서 어떤 결과가 있을지 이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포지션별 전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격에서 사오리와 오나미 전력은 대등해 보이는데요. 골 결정력 면에서는 오나미 선수가 근소하게 우세해 보이고요. 기동력에서는 사오리 선수가 좀 더 우세해 보입니다. 미드필더진의 라라 나시 대 김민경, 김승혜 전력은 비슷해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김승혜 선수가 있는 개벤져스가 근소하나마 우세해 보입니다. 최종 수비의 에바 대 김혜선 선수의 전력은 에바 선수가 실력이 향상되었다고는 하지만 김혜선 선수가 우세해 보입니다. 골키퍼는 케시 선수 실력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조혜련 골키퍼가 좀 더 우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후보 선수도 엘로디 선수보다는 이현영 선수가 우세해 보입니다. 네 번째로 경기 결과를 예측을 해 보겠습니다. 얼핏 보기엔 월드클라쓰 선수가 실력이 좋아서 강해 보이지만은 포지션별로 비교를 해보면 개벤져스가 밀리는 포지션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근소하게나마 우세한 경우가 많았고요. 월드클라쓰 선수 중에 킥력이 좋은 선수가 드물어서 사이드아웃 때 커트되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개벤져스가 삼 대 일로 낙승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사오리 선수가 유일하게 승부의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마무리가 아쉬운 장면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향후 방송 일정은 액셔니스트와 구척장신이 일 위 자리를 두고 대결을 할 것 같은데 사 강 상대는 과연 누가 될지 궁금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